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홍콩 여행을 처음으로 지금 오게 됐는데, 오면서 여러분들도 노리시게 되는 그 면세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무엇이냐, 저도 이런 VLOG를 찍기 위해서 GOPRO7 블랙 모델과 그 여분의 배터리를 오늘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언박싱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. 이게 여행을 오다 보니까 공항 통과를 하는 관계로 이 날카로운 칼을 쓸 수가 없어서 볼펜으로 결국은 열 수밖에 없습니다. 좀 양해해 주시고요. 자, 보면 배터리, 그다음에 GOPRO7, 자, 7부터 자, 세파스. 면세품으로 사도 이게 AS 책임은 세파스 쪽으로 되어 있네요. 예, 다행이네요. 예, AS 이게 안 되면 어떠나 했는데, 예, 이렇게 GOPRO7, 여분의 배터리 팩과 충전지, 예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우선 잠깐. 제가 처음 뜯다 보니까, 여기 있군요. 여기. 예, 오픈. 오, 바로 그냥 깔끔하게 빠지네요. 예. 이 뒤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 고무가 있네요. 고무를 제껴야 요거를 풀어서 빼낼 수 있습니다. 예. 예, 그다음에 어떤 <clears throat> 언박싱 유저분들께서도 요거를 활용하신다고 해서 저도 괜찮을 것 같아서 써볼 예정입니다. 버리지 않고 써볼 예정이고요. 열면 카드, 설명서, 요건 스티커, 예, 스티커 있고, 책자, 이건 나중에 한 번 더 읽어봐야겠죠? 좀 정확하게. 맨 뒷부분에 한글 부분이 나와 있네요. <clears throat> 요걸 또 나중에 <clears throat> 오늘 밤에 그 야경 투어 갔다 온 다음에 요거 한번 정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배터리 연결재, 여기 보면 요거는 라운드 거치대이고요. 요거는 플랫한 평면 부착할 수 있는 거치대 한 개씩, 그리고는 없습니다. 저는 그래서 여행 오기 전에 우선은 몇 가지를 좀 GOPRO 정품은 조금 많이 부담이 돼서 고프로 유사 중국 made in China 유사 제품을 좀 몇 개 많이 좀 구매를 해서 활용을 해보려고 준비는 해놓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지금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우선은 나가기 전에 빨리 충전을 해야 되겠네요. 요거 하고, 요거는 오픈해서, 요거는 이렇게 오픈하고, 이건 쏙 이게 케이스가 벅벅하네요. 하고 여기를 눌러서 옆으로 제낀 다음에 여기를 눌러서 옆으로 제끼면 이쪽에 이제 배터리 넣는 부분, 그리고 그 안에 메모리 삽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요건 얼른 충전을 해봐야겠네요. 이렇게 했고, 우선은 2월 지금 현재 14일인데 세파스에서 국내 정품 구매하면서 이 배터리 팩과 요거를 같이 껴서 48만원, 49만원 정도 해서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은 조금 갈등을 좀 했었는데 또 여러 가지 또 면세점 그 혜택 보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활용해서 비용을 좀 절약하는 방법으로 구매를 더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오늘 얼른 좀 충전해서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그 GOPRO7 블랙 그 언박싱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